라떼 일어났어.
굉장히 저런 스타일이 갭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라떼야, 너 그거 물면 안 돼.
저런 날파리 카고로 스타일. I like.
엄마한테 혼나.
이렇게 두 번 얘기하게 하는 재주가 있네요. 당신이란 사람.
오늘 내가 조금 약간 무너지는 모습 좀 보여줬을 거야. 그럼 그녀와의 그가 잘 편집해줘요.
매직 춤을 준비했어요. 어머! 또 이 비지엠이 필요하니까 피디님, 네? 피디님이 매직 좀 불러주세요.
저요? I wanna hear you sing.
라떼야. 라떼? 형아 소리라니까, 형아 소리. 응?
이게 앞바퀴가 선 안으로 들어가.
아니, 들어왔어, 다. 물 찢어. 세상 사는 게 다 네 뜻대로 안 돼요. 뭐? 왜 이렇게 말이 많아?
야, 얘 좀.
까지 했어요. 오, 머리 완전 예쁜데? 보성이 엄청 좋죠. 그냥 한번 스캐닝하면 바로 파악을 해요. 와. 어, 오늘 뭐
응, 너무 귀엽지 않아?
근데 오늘 특히 병진이래요.
얘 지쳐버렸어?
그 은주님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요? 말을 참 예쁘게.
와서.
아유, 또 이렇게 또, 응?
아니, 다른 강아지들은 이거 잘 안 한다는데. 헉, 귀여워.
꼬리 흔드는 거 봐.
아, 그냥 냅둬봐. 어떻게 하려는지.
안 돼, 안 돼.
왜?
응.
얘 왜 밖에서만 자지? 라떼! 어딨어? 누나 왔지롱. 너가 얌전히 있어야 누나가 빼주지. 저 선생님 좀 가만히 있으세요. 불쌍한 척 하지 마. 응? 너 이래놓고 놓으면 또 물 거잖아. 라떼, 너 누가 누나 어 여기 물래? 어? 야, 구멍 났잖아. 라떼, 저거 또 모르는 척하네. 에?
또 누나가 내보낸다. 야! 이씨. 아우! 뜨. 너 나가. 나가. 못 들은 척 하지 마. 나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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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와, 와, 뭐 이거 던져달라고? 라떼야. 이거? 진정해, 진정해. 진정해, 제발 진정해. 예? 나도 발 문다. 예, 기다려봐라. 얘야, 진정해봐라. 야. 니. 아우, 아파. 야, 가자고. 왜, 뭐? 응? 가자. 아! 안 돼! 으아! 아, 안 돼! 아! 이건 또 어디서 났을까? 응? 이건 또 어디서 났을까? 내가 더 빨랐지?
가구는 앞 가구랑 포함해서 아니 그래 별도잖아.
응? 누나 케이스 주면 안 될까?
그래서 가구랑 뭐 이것저것 다 칠억 정도 든다 그러지 않았어, 그치?
응? 라떼야.
네, 맞아요.
뭐, 뭐, 뭐가, 뭐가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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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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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그때 한번 자기가 사장님한테 건의를 해보겠다고. 근데 이제 자기가 어쨌든 사장이 아니니까 확답할 수는 없는 거잖아. 응. 이제 직종, 그 회사의 장단점들, 연봉 이런 거를 다 비교해서 파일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내가 그 forwarding 그
하고 누나한테 간다고.
팔만 허락해줄게. <laughs>
어? 건널까?
꼬질꼬질. 어, 건널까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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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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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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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여기서? 내놔. 내놔. 가져와. 야! 빨리.
그래서.